이 명품 신발 슈퍼스타 골든구스. 물속에 넣으면 사고납니다. 며칠 전 슈퍼스타 골든구스 신발 남녀 한 켤레를 맡았어요. 남성용, 여성용 한 켤레씩 빈티지. 보자마자 아, 이건 참 조심해야겠구나 싶었죠. 고객님께서도 디자인에 대해 이야기를 해주셔서 더욱더 세심하게 세탁을 할 수 있었답니다. 요즘 명품 운동화 하면 빠지지 않는 게 바로 골든구스 슈퍼스타잖아요. 빈티지한 멋에 고급스러운 소재 조합, 디자인이 독특해서 참 매력적인데 이게 또 세탁은 진짜 어렵기로 유명한 녀석이에요. 왜냐고요? 물에 담그면 그냥 사고 나는 신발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세탁기에 넣고 돌릴 수 있는 신발이 아니잖아요. 특히 이 빈티지 스타일의 독특한 멋을 가진 골든구스는 세탁할 때마다 혹시 망가뜨리면 어쩌지 하는 불안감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슈퍼스타 골든구스 세탁, 그 험난한 여정의 시작. 솔직히 골든구스는 그 빈티지한 멋이 생명인데 물에 잘못 담그면 그 특유의 워싱이나 빈티지한 질감이 사라질까봐 늘 조마조마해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번에 세탁할 신발 중 남성용은 깔창 상태가 정말이지 위생적으로 심각한 수준이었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왜 이렇게까지 더러워진 건지. 사실 신발 깔창은 발에 직접 닿는 부분이라 위생에 더 신경 써야 하는데 이 정도면 그냥 신고 다닌 게 신기할 정도였어요. 물속에 넣으면 안 되는 이유. 슈퍼스타 골든구스는 단순한 운동화가 아니라 스웨이드, 천연가죽, 캔버스, 고무창이 복합적으로 구성된 제품이에요. 게다가 일부러 오래된 듯한 빈티지 가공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잘못 건드리면 그 매력 있는 느낌이 사라져버립니다. 그 중에서도 스웨이드나 가죽 부분은 수분 흡수가 빠르면서도 마를 때 수축이 심한 소재라 세탁을 조금만 실수해도 금방 뒤틀리거나 얼룩이 생겨요. 특히 물속에 담가서 푹 적시는 순간 접착제가 약해지고 본드가 풀리고 전체적인 형태가 흐트러질 수 있어서 그야말로 사고 확률 100%입니다. 이번에 맡은 신발 상태는? 이번에 세탁한 슈퍼스타 골든구스 남녀 한 켤레 중 남성용 신발의 깔창 상태가 특히 심각했어요. 신발 안쪽을 들춰보자마자 어휴 하는 소리가 나올 정도였는데요. 오염도도 높았고 위생적으로도 그냥 둘 수 없을 수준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땀이 많으신 분이 오래 신으셨던 것 같아요. 그 특유의 축축한 냄새와 얼룩이 딱 그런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깔창은 과감하게 분리해서 신발 전용 특수 세탁용제를 사용해서 세탁합니다. 이건 일반 세제와는 다르게 물의 사용량이 아주 적고 직접 가죽에 과도한 자극을 주지 않도록 설계된 용제예요. 세제는 섬유용이 아니라 인조가죽 겸용용제를 사용했고요. 브러쉬로 문지르지 않고 손으로 눌러가며 조심스럽게 오염만 제거했죠.
그 다음 자연 건조로 마무리했습니다. 열풍 건조? 절대 안 돼요. 신발 본체는 웨이트 방식으로 세탁. 신발 본체는 물에 담그는 대신 전용 신발 세탁 용제를 사용해서 웨이트 방식으로 세탁했어요. 쉽게 말해서 물을 최소한으로 쓰고 젖은 천이나 미세 브러쉬를 이용해 필요한 부분만 눌러가며 세탁하는 방식이에요. 특히 여성용 골든구스는 흰색이 많아서 때가 눈에 띄었는데 그렇다고 막 문지를 수도 없고 빈티지 감성이 있는 모델이라 새하얗게 만드는 것도 또 안 되는 일이죠. 그래서 때는 지우되 느낌은 살리기. 이게 참 어렵고도 재밌는 작업입니다. 마무리는 통풍 건조 탈취제 처리. 세탁이 끝나고 나서는 골든구스는 열에 아주 민감한 본드 구조이기 때문에 강한 열로 말리면 밑창이 들뜨거나 가죽이 오그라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바람, 통풍 잘 되는 그늘에서 하루 이상 천천히 말리는 방식을 택합니다. 필요할 경우 탈취 탈습제를 넣고 형태 보존 작업도 병행하죠. 그래야 처음처럼 딱 예쁜 실루엣이 살아나요. 가죽은 말릴 때도 천천히 건조해야 수축 없이 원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신발 안쪽에는 탈취제와 탈습제도 넣어서 냄새 제거와 형태 보존까지 함께 마무리했어요. 가죽 부분은 pH 조절된 클렌저로 미세하게 닦고 캔버스는 전용 브러쉬로 텍스처 손상 없이 클리닝. 안쪽 인솔은 탈취 및 항균 처리까지. 중간중간 브이로그로 촬영하면서 물속에 퐁당 담갔으면 아마 이거 다 터졌을 거예요 하고 강조했죠. 명품 신발은 말 그대로 명품 대접을 받아야 합니다. 열은 절대 금지. 세탁을 마치고 나면 절대 드라이기나 히터 같은 고온 기구는 사용하지 않아요. 골든구스는 열에 아주 민감한 본드 구조이기 때문에 강한 열로 말리면 밑창이 들뜨거나 가죽이 오그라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바람, 통풍 잘 되는 그늘에서 하루 이상 천천히 말리는 방식을 택합니다. 필요할 경우 탈취 탈습제를 넣고 형태 보존 작업도 병행하죠. 그래야 처음처럼 딱 예쁜 실루엣이 살아나요. 다시 살아난 골든구스. 세탁 후 다시 보니 처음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지저분했던 깔창은 뽀송하게 정리됐고 신발 전체는 깔끔하면서도 원래의 빈티지 감성은 그대로 남아있었어요. 솔직히 이런 명품 신발은 세탁하면 오히려 망가질 수도 있어서 걱정이 많은 고객님들도 계세요. 하지만 정확한 방법과 용제, 시간만 지키면 새 신발처럼, 아니 그보다 더 깔끔하게 관리가 가능하답니다. 마무리하며 슈퍼스타 골든구스는 단순한 운동화가 아니에요. 디자인과 소재, 감성까지 섬세하게 다뤄야 하는 명품 신발입니다.
이번 세탁을 통해서 또 한 번 느낀 건 신발은 물로 때려 넣는 게 아니라 다뤄야 할 작품처럼 접근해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 지금 신발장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 골든구스를 발견하셨다면 함부로 물부터 붓지 마세요. 그 한 켤레가 처음의 멋을 그대로 유지한 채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정확한 세탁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닿으니 역시 다르네. 나는 직접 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손에 맡기는 게 현명하다고 판단했어요. 우리 동네에 신발 세탁 전문점이 있는데 거기가 특히 명품 신발 세탁으로 유명하거든요. 청하세탁 전문점이라고 정말 유명한 곳이랍니다. 가서 신발을 맡기면서 이거 빈티지한 느낌 사라지면 안 돼요 라고 신신당부했답니다. 며칠 뒤 설레는 마음으로 신발을 찾으러 갔는데 와, 근데 진짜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새 신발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깔끔해졌는데 골든구스 특유의 빈티지한 매력은 그대로 살아있고 때만 싹 빠지고 신발의 형태나 질감은 전혀 변형되지 않았더라고. 명품 신발 무조건 전문가에게 맡기세요. 이번 골든구스 세탁을 통해서 느낀 점이 많답니다. 명품 신발은 확실히 일반 신발과는 다르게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특히 골든구스처럼 빈티지한 멋. 이 중요한 신발은 잘못 세탁하면 그 가치를 잃을 수 있으니 더더욱 조심해야 하거든요. 만약 나처럼 소중한 명품 신발을 세탁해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청하세탁 전문점 전문가에게 맡기는 걸 추천합니다. 괜히 혼자서 어설프게 하다가 후회하는 것보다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제대로 된 전문가의 손 길을 거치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내 골든 구스처럼 깔끔하면서도 본래의 멋을 유지한 채로 새 신발처럼 신을 수 있을 거니까요. 청하세탁 전문점은 어렵고 까다로운 신발발도 정성스럽게 마주합니다. 단순한 얼룩 제거가 아닌 고객의 추억과 마음이 담긴 신발, 운동화를 되살리는 복원의 기술, 그것이 저희가 이 일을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상담 문의 010-5448-9520. 위치 서울 영등포 대방로 61길 여의도 인근. 고급 의류, 실크, 구스다운, 스웨이드, 가죽 가방, 신발 등 전 품목 가능. 이염 곰팡이 복원 전문가 40년 경력.